29평형은 2,000에 80부터 33평형은 1,000에 100만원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양주옥정 린파밀리에는 총 2049세대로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동간 거리도 넓고 아름다운 조경과 다채로운 커뮤니티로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현재 첫 입주 가격 좋은 추천 1순위 물건 다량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양주옥정 린파밀리에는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이며 서울로 가는 광역버스도 운행 중으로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옥정 IC, 양주 IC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이며 향후 7호선 연장 및 GTX-C 노선 호재 수혜 단지입니다. 또한 양주옥정 린파밀리에는 옥정 생태숲공원, 회암천을 비롯한 지구 내 다양하게 조성되는 공원들로 쾌적하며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습니다. 또한 상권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고 옥정 회천신도시의 중심이 되는 자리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단지 앞쪽으로 회암초등학교가 24년 9월 개교 예정인 초품아 단지이며 향후 중학교도 개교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꽃향기와 녹음으로 가득한 5월입니다. 가벼워진 옷차림처럼 산뜻하고 활기 넘치는 5월 보내시길 바랍니다.